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십삼 장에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나와 있었고 이십사 장에는 제사장들의 명단이 나와 있는데요. 이십오 장은 성전에서 찬양하는 사람들의 명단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살렐라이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스므이와 하사뱌와 밧디니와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디랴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길가디야와 로맘디엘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사시옷이라. 이는 다 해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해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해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은 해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이백팔십팔 명이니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십이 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멘. 계속해서 십일 절부터 끝까지 보면은 아, 이제 제비 뽑힌 아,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아, 찬양하는 그러한 명단이 쭉 나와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찬송을 맡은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찬송을 맡은 사람들. 어, 저희 아버님께서 시골교회 목회하실 때 아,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는데요. 시골교회는 반주자가 어, 없어서 아, 저를 아, 피아노를 가르치셔서 반주를 하기 위한 목적하에 아, 제가 일 학년부터 아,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사 학년이 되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아, 찬송가를 반주하도록 가르쳐 주셨는데, 그때 처음 친 찬송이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네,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배워서 아, 아버님은 목 설교하시고 저는 시골교회 사 학년짜리가 피아노 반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피아노를 반주를 하는데요. 이제 어떤 분이 아, 피아노 반주하는 거를 좀 들으시더니 제가 그때 아, 그대로 반주하기보다는 아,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반주 그 스타일을 좀 넣어서 이렇게 알페지오로 이렇게 좀 반주를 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저한테 다가와 이런 말씀하셨어요. 야, 진석아, 너는 왜 찬송가 반주를 하면서 악보 있는 그대로 안 치고 왜 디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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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냐? 그거 나쁜 거야. 아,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약간 좀 우측됐지만, 네, 그래도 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세월이 지나감에 따라 반주의 스타일이 약간 좀 약간 뭐 세상적이면 세상적이지만 내추럴하고 자연스럽게 반주를 하게 아, 되었지요. 여러분, 이 교회 음악에 대해서 참 할 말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교회 음악은 이렇게 돼야 돼, 예배는 이렇게 돼야 돼 하는 아마 견해가 많이 있을 거예요. 어, 저희 부모님이 자라셨던 이 영락교회, 한국 영락교회에서는 기타 절대로 안 돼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마귀, 마귀 악기다 그럴 때가 있었어요. 드럼, 와, 드럼이 교회에 들어온 지 몇십 년 안 됐습니다.
요즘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기타, 드럼 없으면 네, 예, 후퇴하는 교회가 되는 것으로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교회 예배, 음악에 대해서 어떤 그런 견해가 아마 있으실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송을 맡은 자들을 세워서 찬송을 맡은 자들이 어떠한 직무를 해야 하는지가, 그들의, 그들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찬송을 맡았는지가 너무나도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 이, 이 예배, 찬송을 맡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하나님께서 직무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일 절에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이 아삽, 아삽의 자손, 해만의 자손, 여두둔의 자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말씀 보니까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임명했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그냥 임명하면 되지, 군대 지휘관들도 함께 임명을 했는데 레위지파, 이 아삽, 해만, 여두둔은 다 레위지파죠. 왜 레위지파입니까? 하나님께서 레위지파만 성전에서 찬양하도록, 성전을 일을 돌보도록 하셨어요. 구약의 신학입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보니까 구별을 하셨고 섬기는데 수금 뭡니까? 수금은 harp. 요즘 말하면 요즘 말하면 현악기, 뭐 바이올린이나 혹은 네, 기타도 현악기 아닙니까? 또 비파, lyres, 비파도 한국말로는 거문고, 네, 거문고, lyres, 이것도 현악기고요. 또 제금은 뭡니까? 제금은 cymbals, 타악기, 챙 하면서 하는 건데, 여러분, 아, 수금은 깊은 묵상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쓰는 거고요. 비파, 거문고는 다윗이 비파를 통해서 다윗이 주님 앞에 기쁨으로 주로 쓰던 그 악기고, cymbals는 타악기인데 환호하고 축제하기 위하여 쓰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미 이미 이 예배하는 사람들은 구약에서도 오케스트라로 여러 가지 악기를 통해서 주님 앞에 찬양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런데 뭐, 무슨 노래를 부르라고 했습니까? 무슨 노래죠? 일 절에 보니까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이 신령한 노래는요, 이 절에도 또 나옵니다. 이 절 끝에 보니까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신령한 노래가 또 나오고, 삼 절에도 여두둔의 아들들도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령한 노래라는 게요, 영어 성경에는 일 절, 이 절, 삼 절에 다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다 The ministry of prophesying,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예언하는 사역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도록 맡았다라는 거예요. 네, 반드시 그 예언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음악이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 우리 기분 좋으라고 뭐 이렇게 막 눈물 이렇게 막 짜는 그러한 감정적인 그러한 아, 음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는 그러한 찬양을, 예언적인 찬양을 하도록 그 의무를 맡았다라는 것입니다. 아, 또 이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이 구약에서는 이 아, 아삽 누굽니까? 레위 자손 게르손계인데요. 아삽이 시편 다수를 많이 썼지요. 시편 오십 편, 칠십삼 편에서 팔십삼 편. 또 해만 고핫 자손계, 여두둔 므라리 자손계 구별하셨습니다. 또 어떤 직무를 줬다고요? 신령한 노래를 하도록 하는데 몇 명이 되었는가? 우리 칠 절에 보겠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예배를 이 다윗이, 솔로몬이 세운 이 성전에서 이백팔십팔 명의 찬양대, 성가대와 레위인들이죠. 전부 다. 그리고 악기하는 사람들이 함께 찬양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아, 드렸습니다. 신령한 노래를 아, 불렀습니다. 그리고요, 이, 이 오 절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이 있는데, 오 절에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 다윗, 또 모든 왕들의 이제 선견자, 앞으로 이 해만이, 하나님이 해만에게 열네 아들을 주었더라. 그러니까 여기 말씀해 보니까 왕이, 다윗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고요. 그리고 해만은, 해만이 선견자로서, 선지자로서, 네, 왕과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예배를 통해서 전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구약 시대의 예배였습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후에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만 주님은 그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말씀하셨죠? 이 성전은 지금 없어진 지 이천 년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성전은 바로 예수님의 몸이고, 그리고 오늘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오늘 이 예배자, 찬송을 맡은 자는 누구인가? 바로 여러분과 제가 찬송을 맡은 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과 제가 일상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복음을 찬양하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기이한 일을 찬양하도록 우리 모두를 예배자로 주님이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 예배에 대해서 견해가 많이 아, 있으시죠? 저도 다 있어요. 아, 음악을 했기 때문에 저도 아, 여러분, 사람들이 교회를 찾을 때 두 가지를 본다고 해요. 설교, 그 다음에 예배의 찬양. 네, 찬양팀이 얼마나, 성가대가 얼마나 잘하나, 뭐 이런 걸 본다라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무엇인가? 예배는 주일 열한 시에 찬양팀이 음악을 어떻게 만들고 피아노, 오르간 반주자, 또 오케스트라, 또 이, 이 성가대가 얼마나 노래를, 찬양을 잘 부르는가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찬송, 찬양 맡은 사람들은 그들의 일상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예배자로 일상에서 나타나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시죠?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 정도에 기억이 나요. 어느 교회 제가 전도사로 부임을 했는데요. 그때 찬양을 인도, 작은 교회였어요. 한 백오십 명. 근데 그때 찬양을 인도하시는 전도사님이 계셨는데요.
성품이 참 온순하세요. 근데 그 옆에 함께 찬양을 받들어주는 또 기타리스트 안수 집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의 잡이 뭐였냐 하면 그분의 잡이 약사였습니다. 약사. 그런데요, 언제 한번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저 전도사님 참 이렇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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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쌩쌩하게 방방봉 뛰면서 좀 에너지를 좀 가지면서 해야 되는데 맨날 메카리 없이 아주 이렇게 약하게 한다고. 아, 우리 약국에 약이 있는데 이, 이 약을 먹으면 아주 그냥 익사이팅 돼가지고 방방 뛸 텐데 좀 약을 좀 드려볼까요? 아, 그러니까 약하고 찬양하라는 거예요? 너무 웃겨요. 캘리포니아 사람들 너무 이상한 사람 많아요. 여러분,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 생각으로는 이게 방방 뛰면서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러면서 막 방방 뛰어야 교회가 부흥한다라는 거죠. 약을 먹어서라도. 여러분, 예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방방 뛰는 게 하나님의 은사로 주셨으면 있는 그대로, 그러나 컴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있는 그대로 찬양하고 다른 어떤 외부의 압력이나 약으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일상에서 예배드리고, 그게 제일 중요한 예배고요. 그리고 주일날에 함께 온 성도님들과 하나님이 하신 그 놀라운 일에 집중해서 찬양하는 것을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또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찬송 그리고 찬양 맡은 사람들은 질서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절에 보니까 왕의 명령을 따라 섬겼고요. 육 절에도 왕의 지휘 아래 그들이 섬겼고요. 또 이, 이 아삽, 해만, 여두둔의 자손들이, 아들들이 아버지의 리더십 하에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laughs> 교회는 질서가 확실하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교회의 최고 지도로 하나님께서 장로교는 당회를 만드셨습니다. 네. 그래서 당회의 지도 아래 찬양 리더, 성가대, 그 외에 또 내일부터 또 나오겠지만 모든 리더십이 다 지휘 아래 질서 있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노래를 배워서 익숙 여호와 찬송하기를 칠 절이죠. 배워서 그렇게 잘 준비해서 섬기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어떤 교회는요, 이 교회는 리더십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음악 맡은 사람이나 또 뭐 어떤 사람들이 그 질서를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면 이거는 성경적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셋째로, 찬송을 맡은 사람들은 네, 남녀노소나 다 자격이 있고, 네, 우리 팔 절 말씀 볼까요? 우리 팔 절 말씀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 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그러니까 이 레위 자손 수요가 많잖아요. 레위 자손들 중에 이제 뽑은 사람이 이백팔십팔 명인데 이 레위 자손들 중에 이백팔십팔 명을 채우기 위해서 다 공평하게 제비를 뽑아서 네, 하나님 앞에 이제 찬송을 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딱 그 사람들만 이백팔십팔, 딱 그 사람만 일 년 내내 하는 것이 아니라 로테이션으로 이백팔십팔 명을 채워서 일 년에 한 두 주 정도를 섬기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거는 구약시대고 오늘은 무슨 시대입니까? 네, 오늘은 하나님의 예배자, 찬송을 맡은 사람들은 남녀노소나 음악을 전공했건 음악을 잘 모르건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네, 뭐 주일 예배 때는 음치는 뭐 찬양을 할 수는 없겠지만 주일 예배 때, 그러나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말과 태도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와 겸손한 마음과 섬기는 마음으로 남녀노소가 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찬송을 맡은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 특새를 하면, 특새 때 보면 그때는 구역 예배 성도님들이 구역별로 함께 이제 찬송을 드리세요. 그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왜요? 뭐 그분들 중에는 성가대 분도 계시고 성가대 아닌 분들도 계신데 그냥 다 남녀노소 다 함께 나와서 한 가족으로 주님 앞에 찬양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은혜가 됩니다. 지난 부활주일이었지요. 지난, 주, 지난 부활주일에 우리 옆에 있는 Sunrise Assisted Living, Sunrise Nursing Home에 우리 어린이들 그리고 중고등부 학생이 찬송가, 옛날 찬송가를 영어로 많이 이렇게 준비해서 우리 Sunrise에 가서 거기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초청하고 그리고 함께 그들과 옛날 찬송 갈보리 산 위에 또 살아계신 주, 주 하나님, 이렇게 함께 영어로 찬송을 불렀어요. 그때 함께 따라오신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함께 찬송을 불렀는데 그분 부모님들과는 함께 연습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그때 우리 우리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거기 많은 분, 어떤 분들은 기억력이 점점 점점 쇠퇴하시고 또 이렇게 휠체어로 오셔야 하는 분들 한, 한 열 명, 열다섯 명 정도 온 것 같아요. 또 우리도 한, 한 열다섯 명 함께 찬양을 했습니다. Because He live, I can face tomorrow. 정말 성령이 인도하시는 찬양이었어요. 그리고 찬양 끝나고 함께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이 함께 한 사람 한 사람 다가가서 이름을 물어봐주고, 또 우리 지금 파트리시아 자매가 직접 손으로 만든 카드를 전달해주고, 또 우리 Children's Department에서 Easter egg 준비한 것 다 나눠드리면서 God loves you, He loves you 하면서 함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주님, 교회 예배 어떤 그런 형식적인 것을 벗어나 이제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니라 라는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